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인들의 전통놀이 취미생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태극권은 타이지 주인이라고 해요. 태극권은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운동인데 마치 춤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중국의 전통 무술입니다. 태극권은 원래 싸움을 위한 무술이었지만 지금은 건강을 위한 운동으로 바뀌었어요. 어르신들이 공원에서 조용히 손과 발을 움직이며 태극권을 연습합니다. 한국에는 태권도와 같은 운동이 있죠. 태극권 한번 보시죠. 연 날리기는 팡펑정이라고 해요. 연날리기는 말 그대로 하늘 높이 연을 날리는 놀이입니다. 약 이천 년 전 춘추전국시대에 군사들이 적을 속이기 위해 연을 사용했는데 이것이 놀이로 발전했습니다. 한국도 연날리기를 많이 하죠. 연 날리는 모습 한번 볼까요? 중국의 공원에 가면 할아버지들이 큰 붓으로 물을 묻혀 땅에 글씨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을 바닥서예 띠슈라고 합니다. 바닥서예를 왜 하게 되었을까요? 서예 연습을 많이 하면 종이가 낭비되어서 종이를 아끼기 위해 바닥에 물로 연습을 하게 된 것이 시작이라고 합니다. 한국도 서예학원도 있고 서예대회도 있지만 바닥에 글씨를 쓰진 않습니다. 제기차기는 티찌엔즈라고 해요. 중국의 제기는 새의 깃털로 만들어져 있고 발로 차서 떨어뜨리지 않는 놀이입니다. 제기차기는 왜 시작되었을까요? 한나라 시대에 운동이 부족한 병사들이 다리 힘을 기르기 위해 시작했습니다. 한국도 제기차기가 있죠? 한국은 한지를 돌돌 말아 만든 제기를 씁니다.
얼후 연주는 얼후라고 해요. 얼후는 줄이 두 개뿐인 중국의 정통 악기인데 활로 줄을 문질러 소리를 냅니다. 사람 목소리처럼 감성적인 소리를 내는 악기죠. 북방 유목 민족이 사용한 악기가 얼후예요. 이 얼후는 중국 전통음악의 중요한 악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엔 해금이라는 악기가 있어요. 해금도 얼후와 같이 줄이 두 개고 활로 연주합니다. 경극은 찡쥐라고 해요. 사진을 봤더니 얼굴에 화려하게 분장이 되어 있어요. 경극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경극은 노래, 춤, 연기, 무술이 모두 들어간 중국의 정통 공연입니다. 경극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요? 북경 베이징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름도 경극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엔 경극은 없지만 탈춤이나 판소리가 있어요. 탈을 써서 이야기하거나 노래가 함께 나오는 전통 공연입니다. 중국의 서커스는 곡예, 줄타기, 접시 돌리기, 불쇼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중국어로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짜지라고 해요. 그러면 서커스는 왜 시작되었을까요? 놀라운 무기를 통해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즐거움을 주기 위해 시작했어요. 특히 명절 때나 축제 때 마을 사람들 앞에서 공연했습니다. 한국도 줄타기, 제주넘기가 있죠. 요즘도 국립민속박물관 같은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퀴즈로 복습해 볼까요? 바닥에 글씨를 쓰는 놀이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바닥서예 띠슈입니다.
또 퀴즈입니다. 얼굴에 분장을 하고 노래, 춤, 연기, 무술이 들어간 공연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경극 찡쥐입니다. 오늘은 중국인들의 전통놀이 취미생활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잘 이해되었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중국 놀이가 재밌을 것 같나요? 한번 생각해보고 친구들과 이야기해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